오늘은 명품 전망이 펼쳐지는 해품길 그리고 백패킹의 성지 매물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물도는 통영시에 속하지만 통영에서 1시간 20분가량 소요되고 거제도 저구항에서는 30분밖에 안 걸려 거제 저구항에서 출발했어요. 첫 배는 아침 8시 30분에 있어요. 배 예약은 플레이스토어에서 가보고 싶은 섬 어플을 깔아 그곳에서 미리 예약을 했어요. 처음에 대매물도 섬을 들어가는데 대매물도에는 당금마을과 대항마을이 두 개나 있고 두 곳 다 입항을 해요. 대부분은 당금마을에서 내려 트레킹을 하고 대항마을에서 나와요. 배가 시원하게 물살을 가르며 가고 있어요. 승선할 때에는 신분증을 꼭 지참하셔야 합니다. 9시에 매물도에 도착했어요. 매물도는 한려해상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으며 섬의 모양이 군마의 형상을 하고 있어 말 마자를 써서 마미도라 불렀는데 이후 발음이 변하면서 매물도가 되었대요. 매물도 추천 등산로를 안내해드려요. 제1코스는 당금마을에서 당금대항마을길을 거쳐 장군봉에 올라갔다가 다시 대항마을 선착장으로 내려오는 길로 0.8km이며 왕복 1시간 30분 걸려요. 제2코스는 당금마을에서 쉼터로 올라가 당금대항리 마을길을 거쳐 당금마을로 다시 오는 2km로 2시간 예정이에요. 이 코스 또 하나는 대항마을 선착장에서 장군봉으로 올라가 탐방로를 거쳐 꼬들개로 내려와 대항마을로 돌아오는 2시간 코스입니다. 제3코스는 당금마을 혹은 대항마을에서 출발하여 장군봉을 거쳐 한 바퀴 도는 코스로 아름다운 매물도의 전체 풍광을 감상할 수 있는 코스로 5.2km이며 3시간 20분이 걸려요. 저는 이 코스를 조금 걸어가다가 길에 잡초가 무성하여 걷기 힘들어 편하고 시간이 짧게 걸리는 1코스를 걸었어요.
트레킹 길은 길을 잃지 않도록 파란색으로 선을 그어놨어요. 이 길은 한려해상 바다 백리길 5구간으로 매물도 길은 처음부터 끝까지 시선 가득 바다를 품으며 걸을 수 있어 해품길로 명명했어요. 한전이 나오면 왼쪽 길로 접어들어요. 한전은 당금마을 발전소입니다. 왼쪽으로 올라가면 전망대를 올라가서 바다를 전부 조망할 수가 있어요. 장군봉 가는 길이에요. 멀리 몽돌 해수욕장이 보여요. 섬을 한 바퀴 도는 이 길은 잡초가 무성하여서 걷기가 아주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장군봉 가는 길은 폐쇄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한산초등학교 매물도 분교였는데 폐교가 되었어요. 이 야영장이 백패킹의 성지로 일출과 일몰을 모두 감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입지를 자랑해요. 알파인 텐트 30여 동이 들어갈 만큼 넓지만 주말에는 자리가 없을 정도로 붐벼요. 이 야영장은 편의시설이 잘 갖추어 있어서 7성급 백패킹 성지로 불려져요. 안으로 들어가 보니 화장실도 있고 샤워장인데 뜨거운 물이 잘 나와요. 전자레인지, 냉장고, 개수대까지 골고루 시설을 아주 잘 갖추었어요. 지붕 색깔이 주황색으로 너무 예뻐요. 야영장에 자리가 없을 경우에는 민박을 하셔도 좋아요. 매물도 섬에는 60여 가구 120여 명이 살고 있어요. 보이는 마을이 대항마을이에요. 조그만 섬들이 아기자기하게 수놓은 아름다운 바다와 작은 포구와 마을의 순박한 모습, 삶의 현장인 고기잡이 배, 이 모두가 섬 트레킹의 매력입니다. 동백나무 터널이에요. 당금마을에서 대항마을까지는 차가 다니는 도로가 없이 이 길로 걸어가요. 대매물도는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이 찾지를 않아 한적함이 너무 좋아요. 가을 햇볕에 고추도 말려놓고 이불도 널고 빨래도 널어놓고 참 정겨운 모습이에요. 이 표지판이 나오면 장군봉으로 올라가요. 장군봉은 0.8km입니다. 올라가는 길에 대나무 숲이 있어요. 계속 오르막길로 올라가요.
장군봉이 400m 남았어요. 대항마을에서 장군봉까지는 왕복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장군봉에 도착했어요. 매물도는 말의 형상을 닮았다고 하여 말 조형물이 있어요. 장군봉은 210m 높이에요. 매물도에서 멀리 통영 8경 중 하나이고 한국인이 가고 싶은 섬 1위로 꼽는 소매물도의 아름다운 모습이 보여요. 소매물도 옆에 등대섬도 보여요. 사실 여행객들은 대매물도보다는 소매물도를 많이 찾아요. 저는 대매물도와 소매물도 섬 두 개를 하루에 다 보기 위해서 매물도 들어갈 때 편도를 끊어 매물도 당금마을에서 내려 트레킹을 한 후 매물도 대항마을에서 11시 40분에 떠나는 소매물도행 배를 타고 소매물도를 가려고 해요. 소매물도행 배는 예약을 하지 않고 그 자리에서 2,300원 현금으로 더 내면 탈 수가 있어요. 바위 뒤에 바다의 땅이 시작되는 곳, 장군의 기상이 솟구친다라고 쓰여 있어요. 말 조형물 뒷모습입니다. 매물도의 아름다운 모습이에요. 대항마을에는 짐을 옮기는 모노레일이 설치되어 있어요. 섬이라 물이 귀해 물탱크들이 다 있더라고요. 대항마을 배 선착장으로 내려왔는데 음식점은 보이는 곳 한 곳이에요. 매물도 다이빙 리조트도 있어요. 매물도는 드라마 병원선을 촬영한 장소로 유명해요. 아픈 분이 있어서 신고를 했는지 바다 한가운데 병원선이 떠 있고 작은 배로 아픈 분을 옮기시더라고요. 섬은 비상응급구호 체계가 아주 잘 돼 있더라고요. 소매물도행 배가 11시 30분에 들어와 배를 타고 11시 40분에 소매물도로 출발했어요. 소매물도 영상은 다음 편에 소개해 드리겠어요. 매물도 트레킹 코스가 참 아름다워 여러분들도 바다 전망을 보시면서 걸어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이상으로 명품 전망이 펼쳐지는 해품길 및 백패킹의 성지 매물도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